어.
음.
아, 짜증나. 존나 열심히 했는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영잔존을 포기해피네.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에헤, 이거 망했네, 이거. 아, 망했네, 이거.
음.
하면 되리야. 레이저 하고 싶은데. 아, 진짜. 밥, 오, 영, 큐, 티, 꼭, 자, 너무 귀여워. 백, 백.
아, 왜 안 올라가냐, 나는. 계속 강등만 당하네. 아, 진짜.
아, 올라오세요.
팀이 안 좋다, 이가, 팀이.
올라와. 어.
아,
힘을 교, 교육을 시켜.
내가 걔 엄마도 아니고 교육을 어떻게 시키니.
아빠잖아.
뭔 개소리야.
<laughs> 아빠 제 나이잖아?
그건 맞지.
똥 쏭쏭 빙글빙글 뚜루뚜루. 언제 시작해? 아.
근데 있잖아. 저기 너네랑 닮은 애들 중에 하나가 이쪽으로 와서 몰래 연기하고 있으면 내가 구별할 수 있을까 몰라?
좋았어.
뚜루뚜루.
야, A 러시 한번 뛰자. A 러시, A 러시 한, 어, 좋아, 좋아.
그래, 형.
A 러시 한번 뛰자. 그 뭐고, 욕탕 둘. 그 다음에,
오케이. 쇼티 보여줄게.
앞에 세 명.
엄마 어디다 깔아줄까요?
연마 일단 램프랑, 램프랑 heaven? 램프랑 heaven.
헤븐에다 굳이 안 깔아도 돼. 헤븐에다 안 깔았어. 아껴놔야겠어.
처리했고.
Heaven 하나, heaven.
스파이크 설치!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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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 먼저, 설 먼저.
설, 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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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에.
재장전 중.
설, 설.
아니, 설 먼저 해야지. 싸세금 하면.
스파이크 설치 완료.
간다! 연막 투하. 벌레 같은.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용히 해.
Nice.
정말
나이스.
작전 좋았다이. 자, B rush, B rush, B rush.
수고했어. 한 판 더 이겨볼까?
자, 깔끔하게 B rush 갑시다.
충전해야 돼. 선물이다.
연막 어디 어디 깔아줘요? 핑, 핑 좀.
연마,
여기다.
여기랑,
여기야.
여기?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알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다. 여기야.
간다!
앞에 있어.
B의 적이다. 어디에 있지?
재장전 중.
먹었어, 먹었어.
간다.
들어와, 들어와.
지름길이다.
설해, 설해. 엘보 먹고.
놈들을 쓰러뜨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해치웠어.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last. 마샬, 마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샬, 마샬.
오케이.
가자.
오! 어, 아이.
Nice. 자, A rush, A rush.
사용 못해.
A rush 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적 제트는 실 탈출.
A rush, A rush.
아, 내 칠했다. 어, 팬텀 도깨비, 나이스. 아, 내 취향 별론데.
위치 좋고.
아, 그래. B rush 가자 그랬어.
오케이.
B, B, B. 다음에 A 다이.
연막 다수 투하.
놈들을 처치.
저쪽이야. 조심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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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만히.
지나간다.
저기, 한 명.
간다. 제거 완료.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 지점 잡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여기가 바로 앞에.
이거나 먹어라.
피반. 피 별로 없어. 개피, 개피.
궁극기가 준비됐어.
Nice.
여기야.
나이스!
있지. 안 그래?
자, A rush 가자.
오케이.
공짜 사격 연습이잖아. 나의 환영이지.
이거 틈만 깔고 올게.
좋았어.
A rush, A rush. 욕탕 한 명만 가도 되고, 욕탕, 야, 욕이랑 램프.
재미있게 놀자고. 여기다. 여기야.
탈출. 이 길이야.
서래, 서래, 서래.
가자 가자.
아, 아, 맞다. 나 생각해. 아, 까먹었다.
램프, 램프 체임버.
아.
제거 완료.
램프 체임버. 램프 체임버.
다음은 누구냐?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위치 알았어. 내 위치 알았어.
아, 내가 나 살아서 이렇게 봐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발.
라스트 여기, 라스트 욕상.
저기야.
라스트 욕상.
오케이.
조심해! 가라! 간다!
놈들을 쓰러뜨리.
연막 투하.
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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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에.
재장전 중.
설, 설 먼저 설! 설! 제발, 설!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오게, 오게 거야.
정의 요원은 무슨?
어, 설 먼저 할 생각을 해야지.
간다!
설 생각만 해.
감정을 이용하는 거야, 네온.
자, 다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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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연습한 대로 하자.
선물이다.
B 가자. B. 이 왕년이도 어쩌라고. 아니, 어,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 아니, 아니, 상대, 상대 캐리어가 물어봤단 말이야, 계속.
탈출!
고고고, 들어가.
운반자가 처치된다.
어, 어디다 쏘는 거야, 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돌려야 되는데?
뭐야.
스파이크.
텔 타, 텔 타면 안 되지.
나이스.
네 패배야.
어디야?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아.
까비, 까비.
죽기 전에 죽이는 거야. 알겠지?
B 함 더, B 함 더, B 함 더. 야, 털을 들고 창으로 가지 말고 B main으로 와. 털 든 사람이, 털, 털 든 사람이 B main으로 와야지.
스파줘, 스파줘, 스파줘. 스파줘. 주세요.
치 좋고
주세요.
좋았어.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봐주지 않겠어.
들어가.
잠깐만. 야, 연막만 치.
야, 뭐야, 뭐, 왜 거기 있어? 설해, 설해, 설해.
충전이 필요해.
연막 다수 투하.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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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어따
스파이크
너무 멀어.
봐달라니까, 이.
설치 완료.
어허, 좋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아군이 한 명
이제
아, 씨발.
남았습니다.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C T, last C T, last C T.
상쾌하네. 연막 투하. 클럽.
Nice.
그 뭐라고 하던데. 어 그래, 보기만 해도 부끄럽다 라든가.
내 미소로 오해하진 말라고. 난 아주 진지하니까.
오, 무서워라.
B 함 더, B 함 더.
선물이다.
메인으로 온나, 메인으로.
이거 A, A 가는 게 낫지 않아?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 A 가.
연막 다수 투하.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돌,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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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뛰어서 오지 마. 아, 한 명 A 가. 어, 걸어줘, 걸어줘.
메인 하나, 메인 하나. 메인 하나 있어. 어, 없네? 발소 들렸는데?
내 것도 아니잖아. 아.
이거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설해, 설해, 설해. 애들 탈,
전원 무력화 실시.
어, 왔다, 왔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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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꼼짝 마. 이걸 어쩌나?
오케이. Last C T, C T, C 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대 하나, 설대 하나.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악몽을 선사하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발견. 내가 돌아왔다.
어, 경찰. Nice.
이거 또 지루했나 봐.
좋다, 좋다.
날 죽이려고들 난리군.
어우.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
B, A. 어디?
욕, 욕탕으로 다 갈래, 욕탕?
욕탕? 올, 올, 올욕탕?
아, 요, 올. A, A 저기, A 가는 거야.
나 이거,
어디가?
위치 좋고.
한 명 여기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A, 형 스파야.
저리 비켜! 눈을 가려줘. 연막 다수 투하.
놈들을 처치.
욕탕 확인.
일선 언제 들어?
와우!
다음은 누구냐?
스파이크 설치 완료.
가자, A 지점 적 발견.
이동장치 파괴.
욕탕 벤트.
오케이.
A 지점 발견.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Next.
너무 느려!
나이스.
Nice.
간다!
야, 네온 잘한데.
잘했어, 네온.
탈출!
충전해야 돼.
그
B, B, B,
가자, 가자!
B B B B. 네, 네오나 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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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라.
B, B, B. 내가 메인 갈게.
좋았어.
따로 따로 하지 말고. 에.
이제 시작이다.
와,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적 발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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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만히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운반자 처치됐어.
어.
아, 이거 짝반한테 다 파묻혔네.
아, 죽음의 교향곡이 울리겠군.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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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걱정하지 마. 익숙해질 테니까.
에이 스파 어디가?
선물이다.
나 혼자 팔게, B는. A 안 되면 B로 와. 야, 어그로 끌었어, 나. 두 명 여기 있어, 두 명.
재용 좀 거기 들어줘.
씨티 하나.
충전이 필요해.
끝이다! 전기 충격! 방어 시작 지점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끝이다! 간다! 하, 찾았다!
좋았다.
아.
궁극기 준비! 그래, 어디로 갈까? 간다!
야, 이거 밴달 먹을 사람.
뭐야, 니 총 있네.
아, 게임 멈췄다.
움직이자.
해주세요. 어, 됐다.
아, 그럼 돈 안 썼지.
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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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
됐어, 됐어.
아, 담나, 담나, 담나 해줄게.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위치 좋고.
B에서 적 발견.
내가 찾아주지.
잘 안 보이.
한 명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운반자가 처치됐다.
돌려, 돌려.
남았습니다.
와, 진짜, 와, 개더러. 어, 개더러.
이거, 나 한 명만.
전반전 최종 라운드.
한 명만 가자, 한 명만.
마지막이야.
나 좀 도와줄 사람?
버려줄 사람. 간다. 고마워.
돈 남는 사람?
아, 씨발, 이거라도 더 주라.
좀 도와줄 사람?
잠깐만.
고마워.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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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팔아.
좋았어. 돈 남는 사람?
아, 그 팔고, 그 팔고.
메흐시.
오케이.
봐주지 않겠어. 이거 너무 재밌잖아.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음은 누구냐?
연막 다수 투하.
너, 너 너무 멀어.
요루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찌릿할 거다. 전기 기록이 부족해.
공수 교대.
좋다, 좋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오늘 방송 재밌네. 오늘 방송 재밌어.
도와줄 사람.
선물이다.
가자.
고고싱. 가자.
A인지 B인지만 빨리 말해줘. 백업 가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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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하나, B 하나, B 하나. B, B, B. 이거 A다.
에이, 비야, 비야, 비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빨리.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다, 다 메인으로 갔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메인 하나, 메인, 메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Elbow, elbow.
울베, 울베. 에.
레디언 아이스는 못 가져간대도.
뭐야, 어디야? 뭐야, 얘 다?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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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용기는 가상하지만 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없지.
탈출!
혹시 너희들 임버형 아니, 임버형?
버려줄 사람.
임버형 알죠?
아, 알아요?
도와줄 사람.
음.
죄송해요.
위치 조커.
죄송하면 임버형 구독 좀 눌러줘. 임버형. 유튜브랑 치지직에 있다이. 야, 한 명 나갔다이.
임버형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나중에 구독 좀 눌러주라이. 에이. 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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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탕 다 들어왔다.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욕탕, 욕탕, 욕탕.
눈을 가려주지.
A의 스파이크.
뭐야? 언제 갔어, 저기? 바보네?
내가
텔, 텔.
아씨.
꿈이란 건 참 신기해. 까딱하면
오퍼는 못 참지.
오퍼 샀으면 A 가야지, 임마.
아, 들면 뭔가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안 들어.
좋았어.
아, 두 명만 구독 눌러주면 백오십인데. 아깝네. A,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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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도 있고 A도 있고, 따로 한다, 따로 한다.
가자 가자! B의 적 발견.
스파이크 설치.
어, 같이 안 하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겨우반데?
넌 최악이야.
까비, 까비.
이 프로로 많이 오노.
<laughs>
야, 진짜 적, 적 베이스 있다고 해줘. 적 베이스. 베이스 있다 말해줘. <laughs>
어디 숨었어?
아, 아깝다.
아까웠어, 이게.
자, 이번엔 무슨 총으로 할까?
<laughs>
아.
오딘 바꾸자.
고생하셨습니다.
에?
뭐 이긴 거 아닌가요?
선물이다.
<laughs>
위치 좋고.
바꾸죠.
나온나, 공포 내가 먹었어.
연막 쳐줄게.
볼 수 없을걸?
맞아, 너무 위험해.
다음은 누구냐?
아싸, 공포 다 먹었다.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너무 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 램프.
군.
나이스, 나이스. 저희가 이긴 것 같은데요.
매치 포인트.
놈들의 정신이 무너지고 있어. 가루를 내주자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laughs>
나 좀 도와줄 사람?
아, 다시 승급이네. 아, 고맙다. 이.
오, 골드인가요?
좋았어.
골드 이.
와우.
누굴 먼저 만날까?
아, 언제 플레가냐.
난 같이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뭐야, 이 새끼. 런앤건 오퍼 아니잖아. 삐삐삐삐. 삐삐삐. 올비, 올비.
간다!
오케이. 자, 이겨드릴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해도 해도 내가 다 하지.
원, 창, 창, 라창, 라창.
가죠.
이제 이거다.
칼치, 칼치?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어, 칼!
어, 칼.
안 돼, 내 칼! 안 돼, 내 칼!
수비팀
내가 말했지?
내 칼!
건들지 말라고.
미안해, 죽을 뻔했어.
아, 왜 잡아, 왜 잡아, 왜 잡아, 왜 잡아, 왜 잡아?
놈들을 처치.